안녕하세요. 저는 케이엠비에이 구십 기 졸업생 신정은이라고 합니다. 현재 지금 건국대학교 이비인후과의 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어, 여러분 뜬금없이 이비인후과 의사가 어, 대치동 엄마? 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하게 되어서 의문 가실 텐데요. 아마도 제가 다른 분들보다는 더 많은 경험을 했고 또 많은 이런 질문들, 유아 관련, 육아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받고 있는 사람이라 그런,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어, 친구들이 종종 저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어, 어떻게 하면 너희 아이들처럼, 어, 외국인 학교에서도 한국 학교 가서도 적응 잘하고 공부를 잘할 수 있어? 또 어떤 아이, 어떤 친구들은 또 어떻게 하면 너희 아이들처럼 그렇게 순진하고 또, 어, 이렇게 열심으로 사는 아이들을 만들 수 있어? 라고 이렇게 많이 질문을 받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제가 저희 아이들을 항상 배우는 입장에서 관찰하고 살펴보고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맞춤 엄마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자식들 다 자기 배로 낳았고 옆에서 계속 키우고 같이 계시니까 내 자식은 내가 제일 잘한다 자신하시죠? 근데 사실 의학적으로요, 그 아이들이 성격이나 인품을 부모님을 쏙 빼닮는 확률보다는 빼닮지 않, 않을 확률, 닮지 않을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아이들은 유니크합니다. 여러분들도 그거 본인이 유니크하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 아이가 이 세상에 그 누구와 닮고 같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옛날에 이제 저희 나라에서 영재만 따로 관리하시는 서울대학교 교육학과의 문용린 교수님이라고 계셨습니다. 그분께서 한번 강의를 해본 적이 있어서 제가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들었었는데요. 그 많은 정말, 어, 기억에 남는 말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 정말 제가 꼭 만나면 말씀, 뭐, 마, 많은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 하나가 이겁니다. 네 명의 부모가, 네 명의 아이가 있는 부모가 있으시면요, 반드시 네 명의 다른 부모가 되셔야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내 아이가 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각각의 맞춤형 부모가 돼야 된다는 거죠.
가끔 어르신들 보면 이런 말씀 하십니다. 아, 나는 내 자식들 세 명한테 똑같이 대했는데 왜 누구는 나한테 고마워하고 왜 누구는 나를 원망하느냐 라고 한, 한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못돼서 그러신 거예요. 똑같이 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에 맞춰서 아이가 사랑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애는 더 많이 주셔야 되고요. 사랑보다는 대화를 원하는 아이들한테는 대화를 주셔야 되고요. 아이들의 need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맞춰서 정말 맞춤형 부모가 최고의 부모인 거죠. 그러면은 내 아이를 어떻게 알겠느냐? 내 아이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검사를 통해서 알 수도 있고요. 또는 아이 경험을 통해서도 아이를 계속 관찰하다 보면은 발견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아이들마다 공부 방법도 완전히 다릅니다. 누구는 여러 번 써서 쓰다 보면은 외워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누구는 자꾸 여러 번 읽어야 외워지는, 잘 외워지는 아이들이 있고요. 또 누구는 대화를 통해서 계속 설명하고 소리내고 누군가한테 질문하고 질문을 받고 하면서 공부가 더 잘 되고 이해가 잘 되고 더 잘 외워지는 아이들이 있듯이 아이들마다 유니크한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들 잘 키우고 싶으시죠? 아이들이 가장 쉽게 공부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줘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고요. 또 앞으로 세대는 저희 세대도 이미 시작을 했지만 이제 오래 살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 시대는 평균 나이, 나이가 백삼십, 평균 수명이 백삼십이 되고도 남을 겁니다. 백 퍼센트 백삼십 정도는 됩니다. 자, 그런다면 이 아이들이 저희처럼 삼십 대까지 공부해서 그걸 평생 풀어먹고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저희도 하나 배우면 한 이십, 삼십 대면 계속 저희가 자기, 자기 개발을 해야지만 저희가 계속 성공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 사회에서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저희 아이들은 오히려 더 극박한 상황이고 경쟁이 많은 사회에 다, 또, 도, 다 사회 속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국어 A 맞고 수학 백 점 맞고가 아니고요. 내, 나한테 가장 맞는 학습 방법은 무엇일까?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는 무엇일까? 그리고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창의력. 이거는 과연 어떻게 우리가 아이들에게 그 뿌리를 잘 심어줘야 되나? 그리고 요새 육아교육에서 가장 대두되고 있는 grit. 그 grit라는 말을 한글로 표현하기가 조금 어렵지만 많, 어, 굳이 표현하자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또 그 어려운 것을 딛고 일어날 수 있는 그 힘을 말하는 거거든요. 누구는 어려운 일을 당하면 거기서 포기하고 자포자기하고 다시 뒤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누구는 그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서 자기 자신의 능력 그 이상을 해내고 승화시켜서 점점 발전해 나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보통 grit라고 그러는데요. 도대체 어떤 아이들은 grit가 높고 왜 높고 어떤 아이들은 낮고 왜 낮은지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그런 grit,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서 성공까지 갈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어, 마음, 굳은 마음, 그 다음에 또 가장 자기가 최적화된 공부 방법을 찾아서 즐겁게 공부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그것을 찾아주는 그 여정이 훨씬 더 중요하죠. 지금 당장 국어, 수학 백 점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